자, 이번에 소개할 것은 용사냥꾼 전문 빌드입니다. 이 빌드의 핵심이 되는 것은 이번 디엘씨에서 새롭게 추가된 무기 용사냥꾼의 대도입니다. 자, 이 무기는 용굴의 보스인 고룡인을 처치하면 얻을 수가 있는데, 톱니산으로 가는 길목에서 무조건 싸우게 되므로 사실상 톱니산의 입장 티켓이나 다름없습니다. 자, 이 무기는 이름 그대로 용상대에 최적화된 무기로 어, 전기 사용 시 공중으로 뛰어올라 용의 머리에 압도적인 딜량을 때려박습니다. 전기 사용 시 강인도도 제법 높아서 웬만한 공격은 맞으면서 전기가 캔슬되질 않습니다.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애초에 이 무기 디자인이 어, 톱니산의 용들을 저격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시도 때도 없이 장판을 까는 세네삭스와 정신없이 움직이는 베일의 공격을 시야가 탁 트인 정면에서 대응하면서 머리를 정확하게 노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무기를 중심으로 한 용사냥꾼 빌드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기인 용사냥꾼의 대도는 근력과 기량 두 가지 스탯만 필요하기에 어, 스탯 자유도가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. 이에 더해 전기 위주로 공격을 하기에 양손으로 굳이 잡을 필요도 없습니다. 따라서 반대손에 지문석의 방패를 들어서 안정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자, 탈리스만 세팅 같은 경우에는 스태미너 소모가 많은 관계로 쌍두거북 탈리스만 한 자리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전기가 핵심이므로 알렉산더의 파편, 그리고 전투기술의 차지 사용을 강화하는 고드프리의 초상, 이렇게 세 개를 필수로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마지막 한 자리는 용 타입에 따라서 경감 탈리스만을 끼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추가로 자, 영약 세팅 같은 경우에는 자, 보시면은 자, 일단은 그 어, 영약에 섞어 일정 시간 차지 공격을 강화하는 큰 가시 깨진 물방울 한 자리 어, 넣어주시고, 나머지 한 자리는 자, 영약에 섞어 그러니까 십오 초 동안 에프피 소비가 빵이 되는 예, 푸른 숨겨진 물방울이나 또는 어, 국밥이죠. 영약에 섞어 데미지의 대부분을 경감하는 진주색 거품 물방울, 요렇게 어, 섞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실제로 용을 상대하는 전투 실전 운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실제로 용을 상대하는 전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투 시작 전에 영약을 마시고, 자, 용의 머리 쪽에 낙원을 한 후, 어, 어느 정도 접근을 해줍니다. 그리고 이후 어느, 어, 사정거리 안에 들어오면 전기를 날려줍니다. 자, 데미지 보이시나요? 자, 여기서 주의할 것은 사정거리입니다. 너무 멀리서 날리면 머리에 적중하지 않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직접 하시면서 감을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이 빌드의 핵심은 용의 정면에서 머리를 노린다는 것입니다. 자, 기존의 용 사냥법은 용의 안쪽으로 파고들어 다리를 노렸지만 이 빌드는 용의 정면에서 용을 상대하기 때문에 적의 패턴을 파악하기가 쉽고, 자, 카메라가 꼬이는 경우도 상당히 줄어듭니다. 자, 머리를 집요하게 노려줍니다. 자, 이런 브레스, 이래서 지문속을 들고 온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지문속으로 막아주고 그대로 머리를 계속 공격해줍니다. 자, 스태미너랑 에이치피 관리하면서 지문속으로 그냥 막아줍니다. 자, 그리고 머리를 집요하게 노려줍니다. 자, 여기서 그냥 날려도 잡을 수 있지만 마지막까지 머리를 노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침 이렇게 머리를 갖다 대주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용사냥꾼 빌드의 소개였습니다. 그럼 용사냥꾼의 대도도 잘 입수하시고 즐거운 엘든 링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